기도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까지 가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을 그저 주님 힘들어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아멘, 이렇게 끝나지 않도록 하자고 1시간 기도를 하는 겁니다. 1시간 기도는 주님 앞에 듣는 기도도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내가 기도할 제목만 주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입니다. 기도를 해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도, 주님이 시키시는 기도, 주님을 정말 온전히 바라보고 순종하는 자리까지 가는 기도를 해보자는 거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성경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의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주님과 동행은 철저히 믿음으로 해야 되는데 그 믿음이 어디서 나오냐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듣는 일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가장 중심이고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그 말씀대로 실제로 살아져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순종이 되어야 비로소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항상 한 걸음 순종할 것만 보여주십니다. 1년 뒤의 일, 10년 뒤의 일 안 보여주세요. 알려줘도 우리 감당을 못합니다. 킴 윅스라고 하는 이미 돌아가신 분입니다만 유명한 가수입니다. 우리 한국계의 가수. 6.25 전쟁 때 고아였는데 폭탄 파편으로 실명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킴 윅스가 했던 이야기 중에 인상 깊은 것은, 사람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자기를 이끌 때 항상 자기 발 앞에 있는 것만 이야기한대. 앞에 계단이에요. 조심해서 걸으세요. 앞에 턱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앞에 뭐가 있는지를 알고 조심조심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디디다 보면 자기가 가야 될 곳에 어느 순간에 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도 꼭 그렇게 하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것도 주님은 꼭 그렇게 하세요. 말씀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시지만 오늘 지금 내가 해야 될 그 한 걸음을 인도하세요. 여러분이 거기에 순종하시면 돼요. 그 일이 익숙해지면 돼요. 그래서 항상 주님께 물어야 돼요. 여러분의 하루하루도요, 다 살아보지 않은 삶을 사는 거거든요. 지도가 필요해요. 그 지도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너무 분명하게 함께 계시고, 말씀으로 지금 우리와 같이 계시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을 이끄시기를 원하세요. 주님 따라가는 게 길이고 그게 답이라는 걸 진짜 믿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난 순종만 하리라. 여러분이 오늘 그렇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